지금부터 강의 시작할게요.
네.
수동 등록에서 고려해야 될 대상은 이거였어요. 카테고리부터 시작해서 상품명, 뭐 오십 자 써야 되고 좋은 키워드 쓰기 이런 얘기 들었고, 판매가 쓰고 재고 수량 쓰고 옵션 쓰고 상품 이미지 쓰고, 대표 이미지 할 때 추가 이미지 아홉 장인데 뭐 장당 가산점 받는다 이런 얘기도 들었고, 동영상 뭐 동영상 타이틀 이런 거 보셨을 거고, 상세 설명이 상세 페이지거든요.
네.
Smart Edit 원 뭐 해가지고 요 안에 들어가서 적으시는데 후킹 포인트 막 넣고 막 이런 것도 들으셨을 거고,
그 원래 이런 원이 이런 있는데 반대쪽에서 겹칠 때 음, 한
네.
상품 주요 정보, 제공고시, 뭐 배송, 에이에스 특이사항, 추, 추가 상품, 이 전부 다, 이게 전부 다 우리가 수동 등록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들.
계산하면 크게 일 점 오백까지는 괜찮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죠.
네.
우리가 이걸 하는데 삼십 분 걸렸어, 삼십 분. 그죠? 아, 힘들었잖아요. 자, 그러면 네.
하나 하는데 삼십 분.
자, 우리가 이거 사, 수동 등록하면서 이거의 목적이 뭐죠? 상품을 노출시키는 데 있죠.
등록.
노출을 잘 시키는 데 있어요.
네.
예, 이거를 잘 해서 얘네들 말 잘 들으면 에스이오가 맞다는 표현을 쓸 거고, 에스이오에 맞으면은 네이버에서 최대한 예, 넌 우리 말 잘 들었으니까 노출 잘 시켜줄게 이렇게 가는 겁니다.
네.
근데 고려해야 될 게 참 많죠.
네.
자, 그래서 좀 밑에를 볼게요. 약간 더 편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검색, 검색 품질 체크, 이것도 보셨죠 그때?
네.
그럼 요 정도가 어, 검색 품, 검색을 할 때, 예, 요거는 좀 지켜주면은 네이버에서 최대한 너희 노출 잘 되게 해주겠다 하는 부분이겠죠. 그럼 여기서 보...
그 브랜드하고 제조사에서 좀 헤맸어요.
아, 그죠. 예, 브랜드 적고 이건 다 적어달라는 이런 얘기예요. 자, 이게 수동 등록입니다. 그럼 반자동 등록은 뭘까요? 어, 저는 이렇게 정의해요. 프로그램을 써서 타협을 보는 거예요. 가공해서 타협을 볼 건데 여기서 필요한 것만 하겠다. 최대한 검색에 도움이 되는 거, <clears throat> 에스이오에 도움이 되는 것만 하겠다. 이 취지에서 나오는 거예요. 어, 상품을 노출시키는 데 있어가지고 중요한 거는 일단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우리는 유입을 잡아야 되잖아요. 유입. 맞죠?
네.
유입을 잡기 위해서는 우리는 두 가지를 할 건데, 방금 배웠던 거는 이제 가공을 할 거고, 가공을 한 거고, 그리고 상품 수를 늘리는 방법이 있었겠죠. 맞죠? 초보 셀러들은 이제 매출을 내야 되니까 이 고민을 하는 겁니다. 최대한 확률을 높여가지고 매출부터 내자, 이 작업인데, 자, 가공을 최대한 이거 전부 다 하려면 힘드니까 가공을 조금 줄이고, 줄이는데 완전 줄이진 않고 뭐 어느 정도 줄이고 제일 효과적으로 하고, 상품 이거 줄인 만큼 그 에너지를 여기다 쏟겠다. 이 개념이 반자동 등록입니다. 그래서 반자동 등록을 하면은 이제 이 개념으로 나오는 셀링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하면은 어때요? 타협이죠.
네.
타협이라는 지점은 항상 어떤 효율이 발생을 하거든요. 개수가 어느 정도 쌓이게 되면 매출이 무조건 발생할 수밖에 없, 없습니다.
이 두 가지가 어쨌든 고려해야 될 것이고, 자, 그러면 이제 고민해야 될 건 이거예요. 가공을 그럼 어떻게 줄일 것인가? 가장 필요한 가공은 무엇인가? 가장 필요한 가공들, 여기서 이 수많은 수동 등록에 있는 이 수많은 가공들 중에서, 가공할 요소들 중에서 무엇이 남겨져야 하는가? 이거에 대한 고민이 이제 들어가야겠죠. 뭘 것 같아요?
키워드.
상품명.
자, 키워드는 상품명이겠죠? 자, 얘는 살립시다.
네.
응.
자, 상품명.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판매가.
썸네일?
네?
썸네일?
판매가요? 이게 노출에 도움이 될까요?
대표 이미지?
아, 노출.
대표 이미지?
네.
대표 이미지, 상품 이미지? 이미지는 뭐 어떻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 검색하고, 근데 이 차적으로 도움이 되겠죠.
아, 노출이 되기 되니까.
검색은, 검색은 글자로 들어올 거고,
노출이 되기 위한.
어.
그리고 나서 글자로 들어온 것들 중에서 사진들이 이렇게 두두두두 뜰 건데 그 중에 선택을 받기 위해서 이걸 쓰는 거니까.
그러면,
네. 그리고 뭐 에스이오에서 점수를 주니까 뭐 들어가긴 하겠네요.
음,
근데 반자동은 이거는 무시합니다, 일단. 그래서 대표 이미지가 아, 사람들이 보기에 좋게 만들어, 보기에 유입에 좀 도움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대표 이미지 합니다. 대표 이미지도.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검색 설정
네.
요거요.
노출 채널.
태그,
네, 검색 설정 태그랑 노출 채널.
노출 채널은 도움이 됩니다. 노출 채널은 좀 더 많은 플랫폼에 들어가서. 이건 근데 일단은 뺄게요. 이건 어차피 반자동 프로그램에서는 안 해주거든요.
어, 검색 설정.
네, 검색 설정, 태그. 태그도 들어가겠네요. 이게 약 사실 뜨거운 논쟁거리죠. 태그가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 또 뭐가 있을까요? 하나가 빠졌거든요. 이건 필수 요소입니다. 얘가 없으면
상품 주요 정보?
어,
속성?
앞으로 대표님들은 어, 마켓에 뭔가를 등록할 때는 이걸 빼뜨리, 빠뜨리시면 절대 안 돼요.
아, 카테고리.
아,
카테고리.
네.
카테고리.
네, 카테고리가 제일 중요해요. 노출에 도움이 되는 건 아닌데 얘가 없으면 노출에도 약간 도움이 돼요. 약간 도움이 되는데 어, 크게 이 네 가지예요. 얘가 없으면 일단 등록이 안 되거든요. 카테고리는 책꽂이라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책꽂이. 예, 내가 어디 또 어디다 넣을 건지 그 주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소는 항상 중요합니다. 자, 이 네 가지가 중요한 거고, 반자동에서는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이거고요. 그 다음이고요. 뭐, 요 정도 할게요. 태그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필수예요. 음, 카테고리는 필수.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반자동 프로그램은 주로 상품명 먼저 고치고, 그 다음에 대표 이미지 고치고, 아, 이것도 있다. 상세 페이지도 있겠죠? 요거는 중요도가 조금 더 떨어집니다. 네.
상세 페이지가 중요도가 제일 떨어진다고요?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원래 우리는 상세 페이지 시간을 제일 많이 쏟는데.
아닙니다. 예. 일단 위탁 상품이고, 반자동 방식의 경우에는 상세 페이지를 건드리는 순간 상품 등록하는 속도가 현저히 떨어지죠. 우리는 가공을 효율적으로 최대한 도움되는 쪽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을 줄이고 효과 있는 것만 고른다는 관점에서 접근하면 요게 최고 효율이 좋고요. 뭐 이거는 하면 좋고요. 얘는 필요할 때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그럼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는 건 뭐냐면 중국 상품 올릴 때 뭐 쿠팡이나 롯데온 같은 경우에는 중국어가 뭐 외국어가 이제 상세 페이지 안에 있으면은 노출 안 시켜주는 마켓들이 있거든요. 그 어쩔 수 없이 뭐 그런 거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때 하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잘 팔리는 상품일 경우에는 그냥 뭐 한다는 것도 있는데 어쨌든 중요도 떨어집니다. 저는 시키면 이것만 해요. 원래 원래는 이것만 해요. 네. 저는 이것만 해요. 거의 그냥 이것만 하고, 예, 이건 무조건 해야 되고 필수. 이거는 뭐 반. 그리고 이거는 뭐 좀 잘 안 하고, 예, 이거는 그냥 이것도 필수죠. 카테고리. 근데 카테고리는 어차피 잡으면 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반자동 등록이 뭔지 밑에 보시면 자 나와요. 상품명, 대표 이미지, 상세 페이지, 카테고리 이 네 가지만 잡는 거예요. 이 네 가지만, 이 네 가지만 신경 쓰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반자동 등록 같은 경우에는 또 반자동 프로그램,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반자동 프로그램이 있어요. 반자동 프로그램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요즘 많이 쓰는 게 쿠데, 그리고 윈들리 뭐 이런 류를 많이 쓰는데, 대표님들한테 제가 알려드릴 이제 이 프로그램 더망고도 반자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님들 지금 이제 더망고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자, 화면이 떴죠? 자, 봅시다. 막 이것저것 정보들이 많이 적혀 있죠? 자, 맨 위에 거 내릴게요. 두 번째 것도 내립니다. 세 번째 거, 네 번째 거. 자, 이, 이거 볼게요. 요거. 오늘 이걸 할 겁니다. 이거. 제가 이걸 보여주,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대표 이미지 보니까 여기 글자가 적혀 있죠?
네.
자, 이거 글자, 대표 이미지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자, 이거 이미지 변경을 누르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원래는 상품명을 바꿔야 되잖아요. 네. 근데 대표 이미지를 일단 바꿀게요. 아, 일단 상품명부터 바꿔볼까요? 자, 이거 제가 이걸로 해본, 혹시 웨일 깔려 있습니까?
네.
네이버 웨일 들어가 보실게요.
네이버 웨이.
위.
네. 그냥 제가 하는 거 그냥 그대로 알려드릴게요. 자, 네이버 쇼핑 렌즈를 검색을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시고 웨일에 추가하기. 웨일 브라우저에서 웨일에 추가하기 눌러주셔야 돼요. 추가. 네이버 쇼핑 렌즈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네이버 쇼핑 렌즈는 이제 네이버에서 만든 그 확장 앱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사진을, 그 내가 어떤 특정 상품의 사진을 집어넣으면요, 그럼 네이버에 있는 유사 상품의 쇼핑을, 그 쇼핑을 검색을 해줍니다. 사진으로 검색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네. 네.
자, 그래서 방금 보셨다시피 이렇게 그냥 드래그를 해서 옮기기만 해도 이렇게 뜨고요. 자, 이걸 가지고 오른,
드래그해서 그냥 여기다 넣어요?
네, 맞아요. 그냥 빈 화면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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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이렇게?
넣으면, 어, 넣으면 네, 맞습니다. 이렇게 그냥 넣으면요 뜨죠?
오, 신기한데?
자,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쇼핑 렌즈로 검색하기를 누르세요.
쇼핑 렌즈로 검색하기.
네.
네.
아마 이거는 네.
쇼핑
수업에는, 예, 딴 데는 안 나가게 될 자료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자, 요거 보면은 유사한 상품들이 쫙 뜨죠?
네.
자, 이게 중국 구매대행 상, 중국에 있는 이미지거든요.
중국 이상?
중국 타오바오에 있는 이미지를 이렇게 옮긴 거고, 그럼 타오바오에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이 타오바오 상품이 우리나라에 어떻게 판매가 되고 있는지 나오는 겁니다. 그럼 보면 이제 보이죠? 이제 여기, 그럼 이걸 제가 왜 찾았느냐? 자, 중국어로 이렇게 막 위에 막 대사, 대학생 기숙사 침대 높이, 이게 그냥 일 차적으로 그냥 번역한 거거든요.
네.
더망고에 있는 거는. 상품명이 안 좋아요. 좋은 상품명이 뭔지 이 사진을 가지고 이 상품을 가지고 상품명을 잘 셀러들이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 그럼 이걸 보고 참고를 해서 한 두세 개 정도를 보시면 되겠죠. 이 상품이랑 이 상품이 같은 건 아시겠죠?
네.
그럼 이 두 개의 상품의 상품명을 보시고 상품명을 바꾸면 됩니다. 잠시만요. 여기 있네. 개별, 상, 개별 상품명 변경이라는 버튼이 있죠?
네.
누르시면은 여기다가 이걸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
음. 그러고 나서 이거를 켜고요. 하고 컨트롤 누르고 또 누르면은 이게 창만 이렇게 두 개가 뜨거든요. 위로. 새롭게 떠요. 예, 컨트롤 누르고 이거 클릭을 하면요.
네, 네.
그럼 이거 누르고 나서 이 상품명을 보는 거죠. 보고 나서 이 상품명 두 개를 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저라면요. 어, 일단 이게 뭐 어떤 거죠? 침대 안전가드가 키, 중간 핵심 키워드가 될 것 같아요. 맞죠?
네.
중, 침대 안, 안전가드를 중심으로 해서 뭐 이 층이라든지 뭐 상부라, 이 침대는 쓰면 안 되겠죠. 띄워야, 띄어쓰기 해야 돼요. 침대 띄우고 안전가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린아이, 뭐 아이, 뭐 이런 말 적혀 있네요. 안전한, 간편한. 이거는 따로 뭐 자기들이 그냥 뭐 플러스에서 여기 들어갈 만한, 검색될 만한 단어들을 넣어 놓은 거예요.
저걸 띄웠어야 되는 이유는 뭐예요? 앞에 침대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침대 안전 가드라 돼 있으면 이걸 띄어쓰기가 되면 셔플이 돼요.
네. 아, 안전가드 침대 뭐 이렇게
예, 예, 그렇죠. 안전가드 침대 이렇게 검색해도 나오고,
붙어 있으면 하나의 단어로밖에 쇼핑이 안 되니까.
그렇게, 예, 보통, 예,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이게 어느 정도 그냥 어떤 단어들은 그 네이버 안에서 에이아이가 그냥 셔플이 되게끔 해주는 것도 있는데, 아무래도 좀 띄워주면은 셔플이 좀 잘 되겠죠.
네, 네. 어, 좀 확장성이 더 있겠네요.
음. 한 단어로 인식하느냐, 뭐 또 여러 개의 단어로 보고 앞뒤로 이렇게 순서를 바꿔주느냐, 바꿔줄 수 있게끔 하느냐 설정하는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바꿔주고. 네.
띄어쓰기가 중요하거든요.
네.
그럼 뭐, 그럼 한 글자씩 띄워, 띄워서 쓰면 안 되냐? 아, 그건 안 됩니다. <laughs> 한 글자씩을 하시면 안 돼요.
네.
네. 이것도 있죠? 뭐 침대, 가드레일, 기숙사. 그럼 여기서 이제 대충, 어, 저 같으면 이제 또 듀얼 모니터, 모니터를 쓰니까 엑셀표 옆에 놔두고 단어들 이렇게 다다다다다 다 넣어 놓은 다음에 그걸 보고 이제 경쟁 강도나 이런 거, 좀 더 잘 적으려면 경쟁 강도랑 쇼핑성이랑 이런 거 다 끼워 놓고 그걸로 이제 잘 쓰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겠죠.
좋아.
근데 빠르게 할 때는 그냥 요거 두 개 보시고 느낌에 따라서 그냥 보통 어느 정도 하시다 보면 이제 느낌 오거든요. 아, 이 정도 단어가 좋더라, 뭐 이런 거. 이런 형용사들 이건 이런 건 좀 별로죠. 자, 볼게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상품명을 짓습니다. 자, 저는 그렇게 했었어요. 네. 상품명은 그렇게 짓고요. 두 번째 뭘 해야 되죠? 대표 이미지 바꿔야 되죠.
네.
자, 대표 이미지는 어떻게 바꾸냐면, 자, 여기 전체 이미지 변경을 누릅니다. 프로그램이 이렇게 떠요. 자, 이렇게 떠고, 자, 이미지 선택 변경량을 누릅니다.
선택 네.
예, 있죠? 여기? 예. 눌러요. 그럼 여기 아, 그 중국어가 막 적혀 있는데 그 중에 개 중에 없는 게 있죠.
네.
이런 걸 눌러줘요. 그럼 변경 완료 눌러요. 자, 그럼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죠?
네.
자, 그럼 이렇게 하고 나서, 자, 요거 나가면은 나가서 이제 상세 정보. 그럼 이제 밑에도 다 뜨죠? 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어,
네. 자, 이게 대표 이미지만 바뀌고 밑에 상세 페이지는 중국어를 그냥 그대로 갖고 온 겁니다.
아, 네.
중국어를 그냥 그대로 갖고 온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올립니다. 올리고 나서
중국어 그대로야.
뭐 어쩔 수 없죠. 네, 어쩔 수 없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해서 올려도 팔립니다.
어,
네, 유입돼서 팔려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 있는 거는 아까 찾았던 그 단어들로 바꿔주시고요. 자, 그럼 상품명 바뀌었고 대표 이미지 바뀌었죠? 마지막 뭐가 남았죠? 카테고리. 그쵸? 자, 카테고리는 어디서 바꾸냐면 여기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카테고리 보이죠?
카테고리 변경.
예. 변경을 눌러요. 여기 검색어를 누르는데 이게 뭐였죠? 침대 가드였죠? 눌러볼게요. 없네요. 안전가드 쳐보겠습니다. 이것도 없죠? 안 나오네. 침대만 쳐보자. 뭐 기타 침대 이걸로 하면 되겠어요. 맞죠? 침대에 관련된 기타 용품이라 생각하면서, 자, 침대 치니까 이렇게 나오죠?
음,
자, 여기 이걸 띄우니까 여기 밑에 기타 침대 이런 게 나오죠?
음.
이걸 눌러요. 누르고 나서 카테고리 변경 완료 눌러요. 그 다음에 카테고리 설정, 설정 수정을 눌러, 눌러서 들어가면 여기 카테고리에 관련된 정보가 쫙 나옵니다. 이건 일단 해외 상품이죠? 그래서 해외로 하고요. 쿠션 방석이 아니니까 이걸 조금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또 침대를 치고요. 음, 침대 안 나오네. 하고 에이, 여기 기타 소품 이런 게 있거든요. 저 만약에 잘 안 나오면 그냥 기타로 합니다. 기타. 십일 번가 해외 카테고리가 굉장히 작거든요. 많이 없어요. 카테고리가. 분류가 많이 없어서 이런 건 약간 이렇게 타협을 하셔야 돼요. 컬링 하듯이. 그래서 gardening 기타 소품 뭐 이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싱글 침대, 뭐 일반 침대, 이건 침대죠.
음. 사실 그냥 이렇게 해도 됩니다. 네. 침대 가드에 정확하게 안 들어가도 돼요. 어차피 침대 관련 용품이기 때문에 침대 쪽에서 검색이 되면 됩니다.
다 저절로 카테고리가 정해져 있네요.
이게 일 차적으로 더망고에서 지원을 해줍니다. 네. 카테고리가 아까 우리가 적었잖아요. 기타 침대라는 카테고리를 넣었잖아요. 그게 더망고 카테고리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일 차적으로 쫙 그냥 자기가 잡아놓습니다. 잡아놓은 걸 보고 그냥 쓸 거 쓰고 안 쓸 건 안 써도 되는데 어, 어지간하면 잘 잡혀 있습니다. 이렇게
맨 밑에 빨간 글씨는 왜 빨간 글씨예요?
변경해 달라는 얘기죠. 근데 must it에 우리가 올릴 게 아니니까 예.
어,
일단 카테고리 설정 저장을 누릅니다.
아, 넘어가네.
그럼 넘어가죠?
되네요.
네, 넘어가죠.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겁니다. 세 가지를 잡는 거죠.
아, 상품 하나 등록하는데.
네, 이거면 다 됩니다.
어,
그러니까 프로그램에서 이제 도와주는 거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 상품 관리 페이, 상, 그 상품 <clears throat> 네이버 관리자 페이지에서 상품을 고치면 되게 복잡하잖아요.
네.
근데 이건 되게 좀 편의성 있게 잘 만들어 놨죠.
네, 맞아요. 음.
음. 그럼 이렇게 지금 이걸 긁어온 걸 저희가 계정을 연결해 놓으면 그 게- 연결된 마켓으로 다 한 번에 뿌려지는 거예요?
요걸 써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고치고, 예, 여기 있는 것들을 뿌릴 수가 있죠. 더망고 프로그램은. 네. 이게 반자동 등록입니다.
음.
이게 너무 편한데요?
한 십 분 만에 하나 등록하기 편한, 그렇죠.
편해요? 편해요? 아, 좋죠? 신세계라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수정 등록하던
말도 안 되게 편한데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또 시작할 건데요. 뭘 시작하냐면요, 대표님들한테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드릴 겁니다.
네.
아니, 같은 걸 해볼까요? 같은 걸 하는 게 낫겠다. 자, 위로 올라가, 올라가 볼게요. 염주가 있고요. 맨 위로 올라갈게요. 맨 위로. 자, 북유럽 화장대예요.
화장대.
화장대가 있고 그 밑에는 또 비슷한 게 있죠?
침대가
저 요 밑에는 이제 또 벽난로가 있을 거예요.
네.
또 그 밑에는 여기 있을 거예요. 음. 자, 대표님들 지금부터 일 번 뭐였죠? 상품명 바꾸고,
네.
네.
두 번째 뭐였죠?
대표 이미지 바꾸고
대표 이미지 바꾸고, 세 번째 뭐였죠?
카테고리.
카테고리 바꾸고.
카테고리 설정.
네.
자, 이 세 가지만 해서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상품명은 제가 보고 별도로 또 점수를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너무 빨리 딱.
고!